네, 안녕하십니까. 해뜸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네 이름 말해 그냥.
네, 안녕하세요. 피로야 그룹의 블루보이 더블유티입니다. 안녕하세요.
랑 해볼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머더를 해보려는데 배드워즈 안에 들어와 있네.
네.
네, 클래식에 들어가서 머더를 한판 진행해보도록 할 건데 탐정으로 우승한 적이 아홉 번이나 있네. 잠시만, 처음부터 타, 처음부터 살인장류 실합니까?
보이드,
근데 이거는 원래 거짓말, 거짓말을 치면서 해야 돼가지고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보이드.
그런 거 하지마. 야, 퍼센트가 이 십인데, 야, 퍼센트가 십인데, 실화야.
저기요, 제 이름 공개하지 마세요.
네. 아, 왜요? 왜요?
저는 이름 공개 안, 하면 안 됩니다.
아니, 그건 알겠는데. 아, 그럼 내가 너 부를 때 뭐라고 불러?
아. 블루보이 더블유티.
블루보이 더블유티. 왜 근데 네 이름 공개 안 하는 거야? 난 공개했는데.
볼보, 볼보, 볼보라고 해.
볼보?
어, 볼보.
불보라고 할게, 불보.
그거 줄임말.
아니, 볼보가 아니야.
볼보.
불보 아니야, 불보? 불, 블루보이 더블유티니까. 불보 아니야, 불보? 어, 잠깐만, 이 사람 탐정이다. 오케이. 뭐야, 나 쏜다. 나 쏜다. 탐정이 나 쏜다. 어.
사망하셨나요?
아니, 사망 안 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어, 죽었다. 넌 아니네. 저기에서 티엔티 좀 사야겠다. 저 이름표 보이죠? 저기가 티엔티 사는 곳인데 저기 가면 활을 백 퍼센트 얻을 수 있습니다. 왜? 물론 금 두 개는 상관없어요. 왜? 이 사람이 탐정이야? 저 사람이 탐정이야? 모르겠다. 잠만. 여기다 이렇게 딱 설치하면 되겠죠? 사, 선인장 제거기라서 이렇게 선인장을 부서뜨리면 금괴가 나오더라고요. 이게 진짜 좋습니다. 봐봐, 벌써 활 두 발이나? 실화입니까? 활 두 발, 두 발 얻었음.
보이드.
그만해. 어? 탐정 처치되었다. 어, 출발합니다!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오! 뭐야! 내가 죽였다. 나이스. 내가 죽였어.
네, 세인파파입니다.
야, 내가 세인팝 하잖아. 근데 있잖아.
세인아, 나, 아, 나의 진짜가 뭔지 알아?
어. 너 죽었어? 뭐?
내 국적이 어딘지 알아?
어, 어디야?
중국.
아, 진짜야? 야, 잠깐만, 이 사람 죽었어! 햄버거, 아, 햄버거 아니야. 햄버거 아니고 이 사람 죽었어. 근데 오른쪽에서 들렸으니까. 얘도 죽었, 잠깐만. 나 누군지 알 것 같아.
해피, 해피, 해피 씨와이, 해피 씨와이. 해피 씨와이 탭 눌러봐, 탭. 오케이? 해피 씨와이.
어.
또 죽였네?
나 죽었어.
너 죽었다고?
어.
해피 씨와이 맞지?
아니, 그게 아니, 어, 맞아. 내가 입사해서, 내가 입사해서 죽었는데, 내가,
야야, 나 봐봐. 나 관전해. 나 관전해. 봐봐. 내가 꿀, 꿀자리 알려줄게. 꿀자리가 일단은 이쪽으로 간 다음에, 여기서 이쪽으로 간 다음에, 그 다음, 아이, 그니까, 빨리, 그, 내, 내, 나 관전하라고.
나 안 보이는데?
여기 저쪽으로 간 다음에, 여기에서 이쪽으로 간 다음에, 이쪽으로 간 다음에, 이 사람도 안 해. 여기에서, 이렇게 한 다음에, 여 안으로 들어오는 게 꿀, 꿀, 꿀자리야. 오케이?
어.
오케이, 꿀자리야?
응.
Nice, nice, nice. 여기는 진짜 아무도 못 찾아, 근데. 이게 찾는 것도 신기해. 여기 못 찾아, 진짜로. Hi water 하네. 내가 워터라서. 어, 쟤, 아, 쟤 아니네?
워터.
쟤 진짜 아니네? 그 누구야, 누구?
아니야?
야, 누구냐고, 누구. 아, 쟤 맞아?
뭐가?
쟤 해피, 해피 씨와이.
어, 맞아. 맞아. 걔가 내 친구를 죽였어.
잠깐만, 이거 머더, 이거 맞나? 멀더인가? 멀, 덜.
어, 멀, murder.
멀더. 내가 영어를 좀 못해가지고.
Murder.
오케이래. 얘가 탐정인 것 같아, 내 생각에. 지금 활 들고 있어. 근데 나도 솔직히 금 아홉 개야.
하나 더 먹어. 저기 하나 있다. 밑에.
야, 밑에 먹으면 다시 올라와야 되잖아. 어디, 있, 아, 저기 있네.
아.
아, 잠깐만, 기다려. 어, 저기 있다! 생겼다. 위에, 야, 보이지, 여기. 스폰, 오케이.
아, 보여.
하나 더 스폰. 어, 그럼 나 못 올라가죠. 잠만. 여기 있어야지.
어떻게 올라?
그래? 아, 못 올라가?
너 거기서 튀어.
아, 나 죽었! 바로 뒤에 있었어. 오케이, 다음 판. 잠만, 이 사람 관전 좀 하죠.
세인아.
이 사람이 관전 좀 할게요. 이 사람 지금 둘이 싸움이거든요?
그래?
아니네? 어디 갔어? 아, 아, 이 사람 죽었다. 아.
튀었어.
그럼 나머지 한 명은 어디? 어, 이 사람 숨어있네. 와, 진짜 잘 숨었다, 근데.
진짜, 진짜 잘.
그니까 진짜 잘 숨었다. 아오. 그냥 심심할 수 있으니까. 야, 잠만, 나 퍼센트 왜 이렇게 낮아?
저기 베드가요, 배.
퍼센트 되게 나네, 거참. 물론 탐정 확률은 좀 있지만.
저 일, 일 퍼 사 퍼요.
저 오 퍼 팔 퍼요.
아까, 나, 야, 야, 나 지금 아까 murder 될 뻔했는데 누가 뺏어갔어.
님이 더 높네요.
아니, 나 아까, 나 시민인데 지금. 나 지금 아까 전에 진짜로 십이 퍼, 십이 퍼하고 사 퍼였나 그랬는데. 아닌가? 십이 퍼하고 몇 퍼였어?
퍼센트를 뺏어간 게 아니,
아, 그, 근데 누가 뺏어갔어, murder. 내 murder. 십이 퍼 murder를 뺏어갔어, 누가. 야, 그래서 너 murder 아니지?
나 아니지.
확실한 거 맞지?
어.
어, 잠깐만, 누구 죽었는데? 일단 여기 아래 있는 사람은 다 아니야.
나 아니야.
아이고, 못한다. 아이고, 못한다. 뒤에 다 있는데. 아이고, 또 뒤에 있는데 못한다. 아이고, 못한다. 아이고, 하나도 못 치네.
나 내 걸려.
하나도 못 치네.
나 하나, 나 두 개 쳤거든?
그래, 아주 잘했다. 이거는 이렇게 누르고, 아, 아, 안 되는구나.
사이나 나 렉 걸린다고.
어, 잠깐만. 너야, 얘 나 도둑이 나! 죽었. 아, 나 진짜 이 퍼하고 일 퍼야. 뭔데, 이게.
사포야.
뭐가 사 퍼고, 뭐가 사, 뭐, 뭐, 몇 몇인데, 몇하고 몇인데.
이미 시민이야. <laughs>
야, 나도 시민이야. 사실 나 구 퍼 칠 퍼였어. 구 퍼 칠 퍼. 영상 확인해봐.
아.
영상을 확인하면 될 거야. 응, 내가 먼저. 약간 경쟁.
야, 너도, 너도 내, 님도 그거, 제, 제 유튜브 구독하셨죠?
아니요? 안 찾아봤어요, 아직.
아, 진짜. 제가 일찍 일찍 찾아가지고 구독해드렸는데.
뭔 미치게 찾아. 그냥 해뜸tv 치면 되는데, 해뜸, 해뜸 치면 끝나잖아. 해뜸 치면 바로 나와, 모자.
알아요.
근데 뭐 미치게 찾았어. 그냥 해뜸 치면 되는데. 나는 샵을 잘 써가지고 그냥 바로 나온다고. 해뜸 치면.
피로만 치면 나와요.
야, 너 이름 뭐였더라? 너 이름 홍보해라. 내가 특별히 홍보해주게 한다.
저기요, 제가 구독자 더 많아요.
알겠는데, 우리, 우리 구독자가 너 구독할 수도 있으니까.
네, 여러분들, 저희 피로 그룹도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누르고 가주세요.
피이 로얄 그룹. 그룹이 영어예요. 조심하세요.
조심하는 게 아니고 약간 주, 검색하실 때 주의하라고 하셔야죠. <laughs>
그룹을 G R O U P였나?
네, 네, 그거 시청자분들도 알고 계십니다. <laughs>
P하고 E하고 로얄하고. 근데 왜 로얄을 들어갔어? 로얄 왜 들어갔어?
볼게요. 그거, 저, 그거, 키키,
네가 지었잖아.
너 목소리 주.
저 부회장이랑 저희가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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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의 그룹이 조직이 있어요, 따로.
어, 잠깐만, 쟤다! 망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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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누군지 알아. 나 누군지 알아. 야, 잠만 기다려봐. Oh my god.
나도 봤어, 나도 봤어, 나도 봤어.
오마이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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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마이갓. 쟤, 니 쟤를 눈덩이로 쏘면 되지. 좋아서. 쟤를 눈덩이 쏘고.
세이나 죽여야지.
아! 너 죽었어?
세이나 죽. 나 안 죽었어 아직.
아, 그래? 안 죽, 안 죽었어? 아, 잠깐만, 쟤, 쟤 아니지? 아, 잠시만요. 그럼 제가 숨을 데를 찾고 오겠습니다. 아, 숨을 데를 찾고 오는 게 아니라 지금 활 좀 먹고 오겠습니다.
오, 씨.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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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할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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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지금 나한테 말, 한 몇 분 동안 말 안 걸어줬으면 좋겠어. 지금 유튜브 찍거든.
저, 저기 존댓말 쓰세요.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자르면 돼. 왜냐하면 이 부분은, 어, 내가 자를 수 있어.
응.
그 활 먹, 먹을 때까지 기다린다고 했으니까. 그때 딱 자르면 돼. 오케이. 난 이제 곧 있으면 먹으니까 조심해야겠다. 말, 말 조심해야겠다. 이제 시작해야겠다. 어?
어, 끝나네.
이겼습니다! 그럼 바로 다음 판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판으로 왔습니다. 근데, 다음에는 니, 니가, 야, 다음에는 니가 유튜브 찍어가지고, 내가 홍보할게, 오케이?
왔어. 나 근데, 오케이.
야, 근데 나 지금 나 진짜 신기한 게, 아니, 나는 뭐 지금 십이 퍼센트하고 구 퍼센트가 나왔거든? 근데 아무것도 안 됐어.
응.
십이하고, 십이 퍼센트하고 구 퍼센트였는데, 나 진짜로, 나 억울하네. 진짜 두 개, 둘 중에 하나는 나와야 되는 게 정상 아닌가?
<coughs> 내 말이 그 말이다.
아, 근데 나 진짜, 나 와이티가 좀 돼야겠어, 진짜로. 와이티가 안 되니까, 지루해야 할 것 같아, 시청자분들이. 어? 죽었네, 누군가. 어, 또 죽었네? 어, 잠만, 쟤다.
야, 아!
어! 안 돼! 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세이나 튀어!
없는데? 뒤에 없잖아.
세이,
어, 잠만, 쟤다. Oh my god. 야, 너 피해! 너 그러다 죽어.
나, 나 이미 죽었어.
아, 너 말고, 쟤 다른 애 있어, 다른 애.
나 이미 죽었어.
어, 또 죽었네. 쟤가 죽었나 보다. 어, 살았다. 난 살고 있어.
세이나 잘 가! 세이나 잘 가!
난 살고 있어. 야, 탐정이 아직 안 죽었어.
세이나 잘 가! 세이나 잘 가!
머더가 누구였지? 머더가 누군지 까먹었어.
아, 파란색이야.
영, 몰라.
파란색에.
파란색 애가 누군지 모르겠어. 아, 쟤다.
제가 영가.
세이나 튀어.
오케이, 영가.
튀어, 튀어, 튀어.
오케이, 탐정 죽었어.
배드워즈 하자, 배드, 배드, 배드. 배드 하자, 배드.
탐정이 저 위에서 죽었네. 오케이, 기다려봐. 아, 나 쟤 좀 잡을게.
세이나, 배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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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드.
아, 기다려봐 좀! 내가 이거 하고 있잖아, 지금. 어, 잠깐만. 갑바판 아래로 숨어야 돼. 나 살아야 돼. 나 사, 아, 나 죽었다. 어, 나 이겼다, 근데. 네, 그럼 다음 판에 가, 네, 다음, 네, 지금 배드워즈로 왔고요. 어, 지금 꿈모드라고 새로 나왔는데, 근데 그 꿈모드가,
응?
아, 그 꿈모드가 너무 재밌어요. 사십 대 사십이라서 이거는 침대가 세 개 있습니다. 제가 한번 맨 첫 영상, 첫 영상 때 이걸 찍었는데, 근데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기,
해뜸tv 첫, 첫 방송하면 바로 나올, 나올 것입니다.
아, 그, 근데 그게 언제 시작했어요? 그거, 해뜸 티비가요?
뭘 언제 시작해? 해뜸티비가요? 기억 안 나요.
네.
한, 두 달 됐을걸? 네, 다이아 모으고 왔고요. 어, 지금, 그러면 지금 팀 강화해서 살 수 있는 게 없네. 야, 열두 개나 모았는데 살 수 있는 게 없어. 왜? 엄청 비싸. 야, 날카로움 하나에 사십 개 들어.
라이크 하나에 사십 개?
어, 사십 개.
근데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셨네요.
네, 얼마 안 되는데 구독자가 별로, 아니, 많이 있네요. 왜 그런지 잘 모르겠네요.
저, 저는, 저는 시작한 지 한 팔 개월 정도 됐어요.
아, 그래? 팔 개월 정도 됐으면 그 정도면 많지도 않고 적,
아, 팔 개월이 아니, 팔 개월, 저기요, 팔 개월이 아니고 십팔 개월이에요.
많지,
십팔 개월.
아, 그래? 그럼 되게 적은 거네. 왜? 내, 내가 아는 애는, 야, 내가 아는 애는 이 년밖에 안 했는데 구독자가 천 명이 넘어.
일 년 반 동안, 아니, <laughs> 야.
왜? 근데 너 영상 몇 개야, 영상?
아니, 영상 구십 개 넘어.
아, 그래? 아, 잠깐만! 나 망했다. 아, 브리지를, 아니, 브리지 잘못했어. 아, 어떡,
영상은 여, 영상은 여, 영상은 아홉, 아흔 개가 넘는데, <laughs> 근데, 근데 너, 기, 야, 너 근데 김동호도 유튜브 하는 거 알아?
알아. 아, 몰랐어, 몰랐어.
몰랐어?
응, 몰랐어. 한다고 말 안 해줬어.
김동호가?
야, 근데 김동호라고 하면 안 되지 않아? 김동호 막 밝히기 싫어하는 거 아니야, 또?
아, 맞다.
망했네. 네!
여러분,
키키루 전, 아니, 본명은 바로 김동우였습니다. 예.
예. <laughs> 약간 기분이, 약간 어색한 기분이 드는데. <laughs>
혼날 것 같다.
연아, 기...
아, 망했다.
아! 망해. 아니, 무슨. 와, 레드 또 온다.
와, 가쁘다.
레드 또 온다. 아니구나.
어, 또 와? 아, 지금 레드팀한테 죽을 뻔했는데, 어, 편집은 좀 나중에 해야겠다. 왜 너 죽었어?
아니야. 아니. 아, 이분이 가, 이분 가시면 제가 또 영상을 찍을 거예요. 이거를, 제 유튜브에다가.
근데요,
네. 여러분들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이 판만 하고 가, 가야 될 것 같아. 이 판만 하고.
왜?
이 판, 아니, 내가 말했잖아, 지금. 아니, 그냥 시청자한테 말한 거잖아. 이 판만 하고 갈게요.
아, 어디 가야 돼?
응, 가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아, 나 병원에 가야 돼.
아, 학원 가구나.
어, 병원에 가야 된다. 하,
아, 병원 가는 거야?
어, 병, 병원을 가야 돼.
아, 나 학원 가는데.
나 발목 삐었잖아.
아, 너 근데, 너 근데 다리를 어떻게 움직였냐?
아, 이거, 야, 야, 이거 중간에, 야, 중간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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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중간에 진짜 끊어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시간이 진짜 없는데?
내가 레드팀을 아예 끊어버릴게, 내가.
빨리 끊어.
아니, 내가 일단 가야, 내가 일단 뭘 좀 먹어.
아, 예, 일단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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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연결 끊을까, 그냥? 시간이 진짜 없는데? 야, 잠깐만, 얘 이거 괜히 했나?
야, 다시 때 다시 괜히, 가, 괜, 야, 캐스 괜히 난, 괜히 한 듯?
그래도 이게 제일 재밌으니까 뭐.
재밌는 게 아니고 사람이 많아서 좋은 거지.
드디어 내가 회복구역을 잠금 해제했다. 근데 그래서 다이아가 하나밖에 남지 않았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만.